가자. 제가 꿈번지를 찾아놨거든요. 여기가 섬 이름은 네덜란도인데 전혀 네덜란도가 아니에요. <laughs> 무슨 말이냐. 이곳은 한국풍으로 만든 섬이더라고요. 완전 익숙한 보도블럭. 와. 야, 이거 진짜 증명사진 찍는 것도 있고. 여기 타고 싶어요. 타는 것도 가능했으면 좋을 텐데. 이거는 그 옆 표지판 그거네. 시청역이에요. 시청역. 설마 이 안에 들어가면 타는 건가? 전철 안에? 아, 헐, 대박! 이제 지하철을 타고 다른 데로 이동해서 나온 건가 봐. 와, 너무 좋다. 오, 예뻐요. 와, 이 바닥도 뭐야? 와, 뭐야. 상상도 못했어. 이거 누울 수 있는 거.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여긴 뭐죠? 여기 절인가 보다, 절. 절이 있어요. 생각보다 되게 퀄리티 좋은데? 와, 묘지 있는 곳인가? 묘지? 꽃도 앞에 하나씩 있네요. 묘 앞에. 아니, 무덤 있는 곳이 이렇게 예쁘다고? 와, 다리도 있어요. 여기서 꽃을 사가지고 무덤에다가 놓아주는 건가 봐. 묘지에다가. 아, 지하철 타고 시골로 온 건가요? 뭔가 공사장 같아요. 슈퍼다, 슈퍼. 뽑기도 있어요, 뽑기 기계. 이거 담배 아니야? <laughs> 담배 광고인가, 이거? 이런 문방구점 진짜 좋아하는데. 책 파는 곳이구나. 서점이네, 여기는. 약도 사갈까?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뭐야? 완전 시골 놀러 왔어요. 여기 중학교 교복인가 봐. 오, 여긴 뭐지? 와, 뭔가 진짜 시골에 있는 집 같아. 근데 깨진 유리창 때문에 좀 폐허 같은 느낌이 드네요.
와! 야, 뭐야! 내 극장이랑 퀄리티가 다르잖아. 헐, 대한극장 미쳤다. 아니, 내 극장 너무 초라해 보이는데, 갑자기? 와, 대박. 야, 진짜 극장이잖아, 이거. 맨 앞에서 봐야지. 아니, 맨 앞에 앉으면 약간 목 아파요. 요쯤에서 봐야 돼. 아, 재밌었다. 너무 감동적인 영화였어요. 팝콘도 사서 같이 먹으면서 보면 좋은데 코로나라서 팝콘 못 가져간대. 오? 낚시하는 곳 있어. 와, 이거 상자구나. 상자를 깔아놨어요, 바닥에. 이거 직접 찍으신 건가? 완전 현실적이야. 노래도 완전 아저씨스러운데요? 뭐지? 이거 노린 건가? 자라있어. 뭐야? 시골은 다 본 건가? 여기 다리 안 건너온 것 같은데? 아, 약간 여기가 좀 도시인가 봐요. 진짜 여기 위쪽이 시골이 맞고 아래쪽이 도시네요. 와, 지도는 완전 간단한데 너무 예뻐. 블루클럽 뭐야? 클럽이야? 와, 온천하러 가자, 온천. 아이고, 키 여기서 받고. 여기 신발 두고 여기다가 이렇게. 남탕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자, 갈까? 여탕으로. 뭐야, 여탕이라며! 여탕이라며! 야, 옷 벗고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여탕이라고. 나 여기서 옷 벗을 생각이었거든요? 사우나에 꼭 있는 게임하는 곳. 조그맣게 이렇게 게임하는 곳이 있었죠. 나도 여기 앉아서 게임하고 싶다. 남탕 가볼까? 잠깐만, 이 위쪽부터 가봅시다. 여기는 식당이네요. 여기서 음식 시켜 먹을 수 있고. 우리는 목욕부터 하고 와서 먹자. 남탕 가봐요? <laughs> 진짜 남탕이면 어떡해? 보자. 손님, 거기는 안 돼요. 남탕이에요. 아, 다행이다. 남탕이 아니고 그거네. 사우나의 차가운 방. 실망한 월님? 실망했다뇨. <laughs> 여기 오래 있으면 또 추워요. 진짜 5분도 못 입고 나와, 그 방들에서. 자, 이제 여기가 혹시 여탕 남탕이 아닐까. 어? 아니네? 아, 약간 여탕 남탕이 아니고 목욕탕은 없고 전체적으로 사우나처럼 만들어 놓으셨네. 베개가 나무인 것까지 너무 현실적인데? 만화책 빌려가지고 만화책 보고. 테레비 맨날 재미없는 거 틀어져 있어. 맨날 드라마 틀어져 있고. 여긴 뭘까?
어? 아, 여기다! 여기가 바로, 여기가 그겁니다. 여탕. 여기가 여탕이었습니다. 자, 아이고, 이제 좀 옷을 갈아입어볼까. 사우나에서 즐길 거 다 즐기고 내려와서 목욕해. 일단 우리 씻으러 갈까요? 아, 리본 안 뺐어. <laughs> 야, 남자가 왜 들어와요? <laughs> 무슨 소리야, 저 여자거든요? 아, 따뜻해. 아, 이 물고기 왜 있어? 아, 이거 그거 다 족욕하는데. <laughs> 아니, 근데 소금쟁이는 왜 있냐고. 족욕하는 데인데 왜 소금쟁이가 있냐고. 아, 좋다. 머리도 감고. 귀여라, 때밀자. 아, 귀찮아. 때밀고 들어가. 네. 등대. 아파. 좀 살살, 살살 좀 해. 빨개졌잖아요, 피부. 이제 들어가야겠다. 오. 아, 너무 따뜻한데? 자, 이제 갈까요? 수건으로 몸 닦고 갑시다. 그래서 말리고. 선풍기도 있네요. 선풍기 이런 데 꼭 있는데. 자, 이제 옷 입고 갈까요? 신발을 신고 나왔어야 했는데. 아이고, 발에 약간 모래가 묻었네. 공사하는 것도 있고. 와, 이거 옥상이 완전 그 옥상에 초록색 고무 깔려있는 그거. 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옷 널고 있는 Gwiwol. 귀월아, 엄마 때미는 중인데 엄마 버리고 어디 가니? <laughs> 아니, 엄마 같이 나왔어요. 엄마 먼저 집 갔음. 이제 약간 도시로 왔어요. 우편! 우편 보내는 곳이 있네? 와! <laughs> 아니, 상상도 못한. 야, 진짜 장소 하나하나가 되게 상상도 못할 정도로 리얼해. <laughs> 여기 여우리가 여기서 일하나 봐요. 진짜 잘 만드셨다. 1층에 CU가 있어요. 1층도 가보자. 나는 바보다. 길을 잃은 바보다. 길을 잃은 바보다. 아, 여기 있다. 오. 오. 어? 여기 주민들이 돌아다니네요? 와, 이거 완전 진짜 빌라 같다, 빌라. 아파트? 빌라 느낌. 복도에다가 옷걸이 해가지고 빨래 말리는 거. 삼천리 자전거 뭐야? 여기 약간 수리해주고 자전거 파는 곳인가 봐요. 막 자전거 바퀴 빵꾸 뚫리면 여기 와가지고 수리하고. <laughs> 씨유 들어가고 싶어. 야, 문 열어! 알바 어디 갔어? 화장실 갔어? 아, 영업 종료라고요?
이쪽은 안 봤는데. 여기는 자전거 보관함도 있고 너무 귀여운 작은 운동장도 있어요. 여기 뭐지? 설마 저거 다리 아니야, 다리? 와, 뭐야, 수산시장! 여기 비린내 장난 아니야. 과일 쪽으로 오면 또 이제 맛있는 달콤한 냄새 나고. 야채 뭐지? 야채도 있어. 여기 무 팔아요, 무. 무 보여요? 이 바구니 안에 들어있는 무들. 와, 여기! 우리는 육교로 갑시다. 아, 이거 대박이다, 근데. 저 멀리 CU도 보여. 와, 구몬 뭐야? <laughs> 야, 이런 거 현실적으로 하지 말라고! <laughs> 아, 미친, 진짜 웃기다, 이거. 와. <laughs> 어머님, 이것 좀 보고 가세요 하면서 막 장난감으로 애들 유혹하는 것까지 완벽. 여기 내가 다니는 학교인가? 내가 다니는 학교 같은데, 여기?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그런 학교야. 이거 달고나다, 달고나. 아, 이거 뭔가 했어. 야, 학교 앞에서 파는 달고나예요. 이거 별 모양 막 조각 내가지고 성공하면은 하나 더 주고 막. <gasps> 맛있겠다. 저 달고나 하나 살까요? 아, 여기 학교가 있네요. 아니, 구몬 뭐냐고. 약간 여기서 졸고 있어. 이런 학원 꼭 가면은 꼭 졸리지 않나요? 아, 왼쪽은 미술 수업하고 오른쪽은 수학, 영어인가? 영어네요, 오른쪽은. 미술 수업은 집중해야지. 미술은 집중해야지. 여기도 CU가 있어. 쭈니가 광고 모델로 이렇게 또 촬영도 하고 광고도 찍고. 와, 여기 대박인데요? 여긴 뭐지? 분식점! 분식점이에요. 여기 떡볶이 하나랑 1인분이랑 오뎅 하나 주세요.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고. 다 본 건가? 어? 이 거북이 파티 뭐야? 얘 왜 다 여기 모여있어? 아, 약간 너무 많은데요? 아이고, 좋다. 첫 번째 섬 아주 좋았습니다.